여러분 안녕하세요. 욱TV 욱스챌린지 팔굽혀펴기 드디어 삼십 일차. 드디어 삼십 일차입니다. Yes! 여러분, 제가 오늘 왜 이칠을 입고 갈게요. 여러분을 참 보이나요? 예? 보여요? 예, 리스펙합니다. 예, 굉장히 감사드리고요. 아, 일단은 스무 개를 하고, 예, 스무 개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조금 제가 얘기를 오늘 조금 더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. 예, 바로 일단 스무 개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제가 그때 말했다시피 음, 이십일 일차 이후로는 확실히 조금 더 몸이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댓글에 알람설정까지, 댓글에 알람설정까지, 댓글에 알람설정까지, 구독, 좋아요, 댓글에 알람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예, 좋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일단 여러분들 덕분에 삼십 일차를 잘 마무리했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다음 욱스 챌린지도 생각을 했습니다. 다음 욱스 챌린지는 내일 제가 삼십 일 하면서 어떤 거를 좀 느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리뷰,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 이제 댓글로 써주시는 큐 앤 에이 같은 거에 대한 질문을 하도록 할게요. 정말 여러분 덕분에 삼십 일 잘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욱스 챌린지를 처음 이렇게 삼월에 처음 시작한 이유가 무언가 꾸준히 한다는 걸 한번 해보고 싶어서, 그걸 도전하고 싶어서 이제 하게 되었는데요. 어, 인생의 도전은 끝이 없다고 한 것처럼 제 도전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